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잘 부르지 않는 찬양입니다. 참된 자유라고 하는 찬양인데 그래도 함께 저와 불러보십시다. 참된 자유. 불평 불만과 환멸 가득 찬 이 세상에 너는 무엇 위해 사는가? 참된 자유와 평화 너는 맛보았는가? 너는 무엇 위해 사는가? 참된 자유, 참된 평화, 너는 무엇 위해 사는가? 불평 불만과 환멸 가득 찬 이 세상에 너는 무엇 위해 사는가? 괴로운 인생길을 헤매는 나그네여 어디서 안식을 얻겠나? 어둠이 에워싸고 찬바람 부는 이 밤 어디서 안식을 얻겠나? 참된 자유, 참된 평화, 너는 무엇 위해 사는가? 괴로운 인생길을 헤매는 나그네여, 어디서 안식을 얻겠나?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 앞에 엎드려 함께 귀한 말씀에 떡을 떼는 우리 귀한 성도들과 우리 함께 마음을 모두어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님께서 이 귀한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찾아주시고 만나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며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불평스러운 일도 많고 불만스러운 일도 많고 때로는 환멸이 넘치는 일도 있지만 우리는 항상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 곧 의와 평강과 희락을 위하여 수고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자유를 말하지만 참된 자유가 어디에 있는지, 평화를 말하지만 참된 평화를 원하는 것인지, 과연 우리 인생은 무엇을 위해 사는지, 주님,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그 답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 앞에서 그 진리의 길을 택하게 하옵소서. 괴로운 인생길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참 안식이 날마다 있게 하시고, 어둡고 찬바람 부는 그러한 인생이지만 하나님, 우리는 이 가운데서도 빛을 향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늘 물어보게 하옵소서. 스스로에게 물으며 하나님께 여쭈며 주의 진리의 말씀 앞에 우리의 인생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물으며 나아가며 묻는 데서 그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아픔과 고통 가운데서 간절히 낫기를 소망하는 성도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고통으로부터 해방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건강하며 오늘도 무탈하게 하시고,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이 수고한 대로 거두어드리게 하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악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 우리의 모든 식구들의 소식이 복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마태복음의 말씀을 묵상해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저 책을 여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성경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겸손한 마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를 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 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간만에 머그컵, 여기 하트가 있는 머그컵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 사랑 하트가 있는 잔에 어, 귀한 차 한 잔 또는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시작해 보십시다. 모닝 커피, morning and morning tea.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죽기, 곧 귀신을 쫓아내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가다라 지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복음서에도 이와 같은 귀신을 쫓아낸 어, 사람들의 어, 이 기록이 있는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거라사 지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다라와 거라사는 조금 다르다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어, 지방이 달라도 중요한 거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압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라고 말합니다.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고 말하는 걸까? 아니면 그들이 어, 지금 미쳐서 저 이렇게 정신질환이 있다 보면 어, 정신질환 걸린 분들이 그냥 어, 내뱉는 그런 소리일까? 소문만 듣고 말이죠. 어쨌든 이 귀신이 들렸다고 하는 이 사람, 정신질환자들은 고통스러운 사람이면은 분명합니다. 사실 우리가 제정신으로 살기 어렵죠. 우리가 지독한 어려움과 고통, 그러한 일을 만나면 우리가 흔히 정신이 헷가닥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정신이 돌아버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정신줄을 놓고 음, 정말 큰 아픈 정신질환에 시달리게 되지요. 자, 여러분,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우신지, 정신질환자를 케어해야 하는 가정의 사람들은 이 말씀이 진짜 와닿을 겁니다. 어, 오늘날도 그렇지만 예수님 시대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폐한 삶을 살아야 했고 억울하게 살아야 했고 어, 얼마나 힘겹게 살아야 했겠습니까? 그래서 불평, 불만이 너무 어, 가득하고 환멸이 넘치는 그런 일 속에 제정신으로 살 수 없었던 사람. 마태복음에는 두 사람이 나오고 다른 복음서에는 한 사람이 나오고 나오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한 사람이 됐든 두 사람이 됐든 우리는 종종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공동체 속에 제정신으로 살기 어려운 분들. 자, 이런 분들을 볼 때 여러분, 우리는 예전에 이렇게 제정신이 아닌 분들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무당이라도 불러서 푸닥, 푸닥거리라도 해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굿을 하는 것을 많이 봤는데요. 또 어떤 경우에는 막 꽁꽁 묶어갖고 두드려 패기도 하고 격리시키기도 하고 어, 정말 뭐라고 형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어, 이 사람들을 대하는 예수님, 예수님은 이 정신질환자들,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을 온전케 해주시는, 그때 당시로는 오늘날도 그렇지만 오늘날에는 그래도 제법 우리가 정신질환이라고 일컬어지는 어, 몇몇 부분에 대해서는 약으로 처방이 가능하지만 약 갖고는 되지 않습니다.
어, 여기에 본인과 가족과 또 그런 의사와 여러 방면에서 솔루션을 갖지 않으면 되게 이 병을 치료하는 게 어렵고, 또 치료보다도 이 병이 완화가 돼서 좀 그냥 그 현상을 조금 나아진 현상에서 그렇게 유지되어져 가는 것만으로도 다행스럽게 생각하니 예수님 당시에는 더더구나 그런 것이죠. 해서 이 사람들을 하나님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쫓아내셨어요. 오늘 성경을 보면 이 사람들이 어, 우리를 쫓아내려면 그 돼지떼에게 그렇게 들어가게 하라, 좀 의아스러운 이야기를 합니다. 이, 흔히 말하면 이제 귀신이 얘기하는 거라고 얘기하고 마귀가 얘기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자, 이 귀신을 쫓아내려면 우리는 사람 몸에서 살고 싶은데 어, 우리를 쫓아내시려 한다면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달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은 신학적인 논란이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설명이 잘 안 돼서 좀 궁여지책으로 어, 그래서 그냥 귀신을 쫓아냈다는 것만 설교하고 대부분 목사님들이 이 설교를 회피하기도 하죠. 조금 쉽게 저는 묵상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 음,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죠. 근데 돼지가 다른 복음서에 이천 마리나 된다고 돼 있는데 이천 마리면 엄청 많은 돼지입니다. 여러분, 그럼 이 돼지는 왜 키우는 걸까요? 누가 먹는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연히 유대 사람들은 오늘날도 돼지고기를 안 먹는데 누구를 위한 돼지였을까요, 여러분? 수출용이었을까요? 아니겠죠. 당시 로마 군대가 주둔해 있었고 이 로마 군대를 먹이려면은 이런 돼지가 필요하지 않았을까 하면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이 이 나라에 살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증스럽게 여기고 싫어하는 것을 억지로 키우게 하거나 억지로 진짜 이것을 만들어내게 하거나 그렇게 양성한다면 여러분, 우리 민족성이 이것을 볼 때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힘이라도 있으면 안 된다고 거절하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힘이 없을 경우는 사실 좀 미칠 일입니다, 이게. 이 돼지떼가 이천 마리나 다, 어, 다 물에 빠져 죽거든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떼 들어가고 돼지들이 몰살을 합니다. 스스로 자살하는 거거든요. 그러니 자 이제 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줬으면 아유, 우리 마을에 이렇게 힘든 일이 있었는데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라기보다는 뭐라 그러죠? 아, 여기 계시지 말고 딴 데로 가시죠. 우리 힘들게 하지 마시죠. 이런 느낌의 말을 합니다. 떠나시라고.
우리는 이렇게 불평과 불만과 환멸, 우리 앞에 불렀던 찬양인데 그러한 가사의 내용의 삶이 되었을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비겁하게 오늘의 형편, 상황 때문에 뭐 이 사람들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분명히 이제 어, 로마 주둔군이 와서 물을 거 아닙니까? 이 일을 맡긴 관리들이 물을 거 아닙니까? 야, 이 일을 일으켜놓으면 어떡하냐? 이제 우리는 죽었다. 그 책임 어떻게 감당하려 그러냐? 뭐 이런, 할 수 없이 키웠을 거고 돈 되니까 키웠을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아부 하나를 키웠을 텐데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에 우리는 보다 당당하게 맞서야 될 텐데 주님이 감당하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들에게 벌어지는 많은 참 제정신이 아닌 일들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제정신을 찾도록 해주시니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멘탈이 단지 어, 우리의 어떤 육체적인 피지컬에만 의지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한 피지컬, 거룩한 멘탈을 가지고 우리가 제정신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제정신이 아닌 세상에 온전한 정신, 진짜 건강한 정신으로 그들을 견인하고 그들을 이끌어주고 세워주는 예수님과 같은 이러한 사역들이 곳곳에서 있기를 축복합니다. 강하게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 정신 건강이 좋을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정신 건강은 어떠한 큰 일 앞에 정말 불평과 불만과 환멸이 있게 되면 우리도 정신줄을 놓을 때가 있습니다. 주여, 이럴 때 주의 이름 부르며 주님, 나에게 명하사 이렇게 허약한 멘탈을 쫓아내시고 하나님의 멘탈을 달라고, 하나님의 정신 건강을 달라고 간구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던 것들이 악한 것들을 물리치고 그것들과 함께 몰살당하며 오직 주님 앞에서 거룩함을 새롭게 받는 우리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